안녕하세요. 폭발설계사티비입니다. 어, 팔월 이일 특징주 한번 같이 알아보시겠습니다. 처음으로 에스티큐브라는 종목인데, 어, 면역 관문 억제제 에이치에스티씨 팔일공 그 신약 후보 물질인데, 어, 다수의 글로벌 제약사랑 이 기술 이전 계약 그 소식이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, 어, 차트 보시면은 지금 거의 이 주째 강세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경고도 먹어서 아마 매매하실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로 화천기계입니다. 화천기계 같은 경우에는 그 사 내부에서 그 경영권 분쟁이 좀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그 소식으로 오늘, 어, 상승을 해줬고요. 그 다음에는 루닛이라는 종목입니다. 어, 여기 비인두암 환자라고 써놨는데, 그 비인두암 환자에게 시행한 에이아이 바이오마커 루닛 스코프를 시행한 결과 그, 그 결과가 이제 세계적인 암 연구 학술지인 그 Clinical Cancer Research에 게재되었다는 소식으로 오늘 상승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상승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계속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네요. 그 다음으로는 서린바이오입니다. 서린바이오 오늘 십칠 점 구오 퍼센트로 어, 상승 마감했는데요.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엠알엔에이 그 관련주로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이제 좀 관련 그 관련주로 좀 분류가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삼성 오늘 바이오로직스에서 코로나 엠알엔에이 그 백신 원료 시험 생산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있으면서 오늘 서린바이오도 상승을 같이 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 영우디에스피라는 종목인데, 어, 오늘 삼성 디스플레이랑 이제 그 오엘이디 검사 장비 계약 체결 소식이, 어, 오늘 상승을 이끌었다고 하네요. 근데 이제 그 금액적인 부분, 그 오늘 이제 계약의 그 규모 같은 부분은 아직 그, 어, 공시가 안 돼 있어서 아마 매매하실 분들은 이 점도 좀 유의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으로 넥스턴 바이오입니다. 넥스턴 바이오 오늘 이십이 퍼센트 오르면서 마감해줬는데요. 어, 노보사 노디스크의 당뇨병, 그 당뇨병 인슐린인 아이코넥, 아이, 아이코덱 삼상 결과 발표가 있으면서 오늘, 어, 상승을 좀 해줬다고 하네요. 그 다음에 그 가스텔 바작이라는 회사인데 오늘 상한가를 기조, 기록을 해줬고요. 지금 차트 보시면 최근에 계속 그 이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온 게 보이시죠? 그래서 그 지금 상승 사유에 대해서는 아직 나온 게 없고, 그 한국 거래소에서 그 상승 요인에 대한 그 조회 공시를 요구를 했다고 하네요. 그 다음에 아스플로라는 종목입니다. 어, 무상증자를 이제 일 대 이 비율로 시행을 했고, 오늘 이제 권리락 날짜인데 권리락 날짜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네요. 그래서 어, 무상증자에 대한 그 신주 상장은 팔월 십구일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으로 어, 유일 로보틱스입니다. 어, 유일 로보틱스도 오늘 상한가 갔는데, 이제 로봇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오늘 좀 강세를 보여줬죠. 삼성전자에서 그 무인공장 스마트 팩토리 추진 소식이 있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 <clears throat> 로봇주들이 강세를 보여줬는데, 유일 로보틱스를 어, 대두로 지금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지금 신고가 자리죠. 신고가 자리이고, 어, 퍼스텍, 퍼스텍도 이제 좀 조정을 좀 많이 받았다가 오늘 상승을 좀 보여줬고, 휴림로봇, 티로보틱스, 로보티즈, 삼성 머스트 스펙 오 호, 유진로봇, 뭐 에브리봇, 로보스타, 로보로보, 레인보우, 로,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래서 어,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어제 설명드렸는데 그 유니온 머티리얼이라고 해서 이제 오늘 이틀째 강세를 좀 보여줬죠. 그 희토류 관련주라고 해가지고 어, 미중 갈등 있을 때마다 이제 좀 상승세를 보여주는 친구들인데 오늘도 역시나 상승세를 좀 보여줬습니다.
그래서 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침에 이제 갭 띄웠다가 좀, 어, 밀리면서 끝나는 모습이고, 어, 유니온이랑 유니온 머티리얼도 마찬가지죠. 근데 어쨌든 지금 이틀째, 어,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이상 팔월 이일 특징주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